마지막으로 강민구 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강민구입니다. 국민의힘 영남 의원들이 중앙무대에서는 새털처럼 가벼운 존재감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국민의힘 전당대회에 당대표 최고위원 후보에 영남 지역구 현역 의원 60명 중 도전자가 없습니다. 절대 다수의 영남당이 되었지만 정작 지도부에는 한 명도 없을 듯합니다. 더욱이 대구 경북 의원 25명은 이번에도 존재감이 없는 국회의원이 될 것 같습니다. 지난 21대와 22대에 이어 같은 현상의 지속입니다. 이런 연유는 1981년 11대 총선 이후 40년 넘게 일당 독점이 원인이고 TK가 받은 여러 성적표가 전국 17개 광역시도 중 최하위 수준입니다. 특히 민생경제가 심각하게 어려워졌습니다. 이번 22대 국회에서도 곳곳에 낙하산이 투입되었습니다. 검사 시절 나이트클럽 사장에게 향응을 받아 징계받은 의원부터 수산업자에게 선물 받고도 법규 미비로 비켜나온 의원까지 그들만의 리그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영남 의원들의 참으로 솜털처럼 가벼운 존재감은 불쌍하기까지 합니다. 본인들이 당의 헤게모니를 가지고도 그 어떤 도전과 리더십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과거 국민의힘은 영남 맹주들이 있었습니다. 이만섭, 김유남, 박철언, 이기택, 김무성 등과 같은 인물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난 20대부터 영남 의원 중에 두각을 나타내는 의원은 없습니다. 이로 인해 영남 국회의원은 동네 골목대장, 방구석의 여포란 말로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지역 내 감시가 소홀하고 언론의 광고 지원과 같은 통제로 보도의 편향성이 생겨 이런 흐름을 부채질하고 있습니다. 지역 언론의 열악한 환경은 이해하지만 지난 총선에서 특정 신문의 황당한 일면 타이틀은 지역 국회의원의 현실 안주에 큰 역할과 지원을 합니다. 별 노력하지 않아도 큰 걱정 없이 국회의원 놀이만 하면 되기에 국민의힘 영남의원, 그중에도 TK의원은 아마도 제일 편한 국회의원일 겁니다. 이는 영남과 대한민국으로서도 불행입니다. 나아가 윤석열 대통령으로서도 불행입니다. 그렇게 줄 세우기를 했지만 별 성과가 없고 지지율까지 나빠졌고 국회의원조차 무기력하니 정치력의 부재만 증명했을 뿐입니다. 그나마 당대표 하겠다는 분은 계속 영남을 오면서 민심 얻기에 총력을 기울이는데 자신의 영달을 위해 편하게 부의장만 하고 리더십을 발휘할 최고위원 출마자가 한 명도 없는 영남권 국민의힘 의원의 안일한 존재는 참으로 한심스럽습니다.
국민의힘 영남 의원님, 특히 TK 의원님께 당부드립니다. 대통령실 이중대 역할만 자청하지 마시고 일 좀 제대로 해 주십시오. 그리고 지역을 위해 공정하게 선의의 경쟁을 하입시다. 감사합니다.